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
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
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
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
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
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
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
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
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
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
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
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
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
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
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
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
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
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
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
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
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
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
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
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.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